안녕하세요 여러분, 방망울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나요? 예, 시월 첫날인데 아유 비가 주룩주룩 내립니다. 아침부터 새벽부터 아마 비가 내린 것 같아요. 여기 김해 지역은 새벽 네 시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요. 오전 내내 비가 오더니 이제 비가 살짝 그치네요. 비가 얼마나 세차게 내리는지 아침 쇼츠 영상 들으셨죠? 빗줄기 소리가 아주 요란하게 시끄러워서 이 영상을 못 담고 쇼츠 담아 올렸는데요. 음, 햇살이 있으면 아이들이 조금 더 이뻐 보이는데 그래도 꾸물이꾸물이 예, 구름 낀 날이라 갖고 아이들이 화사하게 빛나진 않지만 그래도 예쁨을 발산하고 있는 다육 아가들입니다. 예, 아가들이 예뻐지는 좋은 계절 가을인데요. 가을은 점점 깊어가고 가을비가 한번 올 때마다 겨울을 향해서 간다는데 오늘 비 내리고 나면 날씨가 좀 많이 예, 온도가 내려갈 것 같아요. 추워질 것 같습니다. 해 떨어지면 아직까지 뭐 벌써 쌀쌀하긴 한데 좀 더 추워질 거라는 예상이죠. 자, 우리 달래공방분의 어, 아가들이 어떤 아이들이 올라갔는지 오늘 우리 김보미님의 아가들 영상에 한번 담아볼까 싶습니다. 달래공방분 그 화려하고 예쁜 코사지, 꽃 코사지 공방의 파스텔 톤의 현란한 색깔 때문에 어떤 분들은 다육이가 죽는 건 아닌가라고 어, 댓글에 남기신 분도 계시는데요. 어, 화분의 색깔과 다육 식물의 색깔 칼라 매치를 잘 맞춘다면은 오히려 음, 화분과 함께 더 빛나는 그런 다육식물 식재 방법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과연 화려한 달래 화분에 위에 있는 아가들이 죽느냐 오늘 한번 살펴볼게요. 달래 공방에는 국민 다육이만 심는다는 고정관념을 깨고 달래 공방의 롱분에다가 뿌리 긴 하월시아들을 심어봤습니다. 벌써부터 제가 달래 롱분들 하월시아 심으니까 예쁘다고, 우리가 주로 하월시아 분들은 조금 뭐 플라스틱 포트나 아, 단순하고 그런 화분들만 사용들을 주로 하고 계시는데, 저도 뭐 권위분에 주로 그 하월시아들을 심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주로 식재를 하고 그랬는데요. 이번에 처음으로 달래공방 화분에다가 어, 하월이를 심으니까 아이, 아가들이 더 예뻐 보여요. 우리 특히 창다육이든 또 이 하월시아 요런 아이들은 다양한 형태의 수형을 가진 아이들은 아니잖아요. 딱 붙어있는 로제트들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도 또 하월이들은 이 창마다 얼굴 모습의 문양들이 서로 다르고요. 또 물들어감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어, 단순하게 생긴 수형이긴 하지만 그래도 다양한 형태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 갖고 오히려 어, 단순한 화분보다는 조금 화려하고 예쁜 화분들이 이 아가들이 더 빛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자, 한 번씩 살펴볼게요. 이만짜 롱분인데요. 앞에 포도, 이거 우리 보미님이 판매 시간에 다 예, 컨택 해놓은 그런 화분들인데요. 어, 가지고 있는 화분들의 또 아가들 찜하면은 지금 병원에서 이 다육이들을 돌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또 임보를 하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 어, 요거는 뭐 어제지만 코로나인데 오늘 작업하면서 한꺼번에 그냥 싹 화분에 올려버렸어요.
첫 번째 요 아이가 핑키라는 그런 아이죠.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는 몇 안 되는 어, 하월시아 종 속에 핑크로 물들어가는 핑키라는 그런 아이인데, 이 세로 줄무늬가 선명하게 드러나고요. 조금 판매하고 아직 식재가 안 된 상태라 가지고 어, 바구니 속에 있다 보니까 색이 살짝 빠졌는데, 요 햇빛 받고 요러면은 핑크 색깔이 도드라지게 올라오는 그런 아이가 바로 핑키. 예. 핑크색으로 물드는 몇 안 되는 하월시아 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또 노랑과 카키가 만난 요 달래 롱분에다가 식재를 했더니 또 멋스럽게 예쁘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역시 노란색들은 다육이를 어떤 컬러의 다육이를 올려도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죠. 그리고 또 우리 보미님이 골라놓은 핑크색 코스모스 화분에 우리 섀도우라는 초록한 느낌이 나는 요런 아이를 올려주니까 또 색깔 매치가 맞으니까 뭐 다육식물도 죽지 않고요. 화분도 살고 다육이도 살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우리 노란 색깔, 보라 색깔, 노란 색깔 요거는 우리 보미님이 평소에 그닥 많이 좋아하는 컬러가 아니라 갖고 선택 잘 안 하는데, 보라 색깔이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어가지고 이 바바리 힐이 약간 보랏빛을 돌리고 있는 요런 느낌이라 갖고 올려보니까 어 너무 다육이랑 동색이라 갖고 아가가 조금 죽는 느낌이 들어가지고요. 화분을 하나를 changing 했어요. 어, 보라 색깔 두 개 있고 요 스카이 블루가 하나 있어가지고 스카이 블루 같은 또 바바리를 두 개를 했어요. 그래서 스카이 블루에 올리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올려줬고, 어, 보라 색깔밖에 없어가지고 요거 노랑이랑, 예, 아래 전이 보라 색깔이고 화분전이 노란 색깔인, 예, 국화꽃 화분으로 이렇게 화분 하나를 어, changing 해갖고 올려줬는데, 아, 노란 색깔 위에 또 어, 보랏빛을 살짝 돌리고 있는 이 바바리 힐 올리니까 색깔 매치가 잘 맞는 것 같고요. 이렇게 바바리 힐 두 아이 나란히 쌍둥이로, 네, 국화꽃 화분과 포도 어, 그림이 있는 요 화분 위로 올려줬는데요. 요렇게 네 아이 핑키, 섀도우, 그 다음에 바바리 힐 두 아이 요렇게 해서 네 아이 심어봤고요. 어제 우리 집에 놓은 라피네 철화, 예, 시월의 마지막 날 아름다운 밤입니다 하면서 특가 판매 드렸던 그거를 또 우리 보미님 잽싸게 사와가지고 달래공방에 이만 사천짜리 원형분에다가 심었더니 이 철화가, 예, 아주 넓게 엮어가는 그런 모습이라 가지고 달래공방에 이만 사천짜리, 예, 아, 직사각분에 올려보려고도 생각했는데 여기하고 여기가 바깥으로 많이 오버사이즈로 넘어가고 있어갖고 일반 국민이들 같은 경우에 어, 일반 그 목대를 가지고 있는 수형 요런 아이들은 오버사이즈로 밖으로 좀 나가도 괜찮은데 철화들은 너무 밖으로 나가니까 이 넓은 수형에서 어울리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들어갖고 원형 화분으로, 예, 이만 사천 원인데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까지 나오니까, 어, 십칠에서 십팔 센티미터까지 나오니까 가성비는, 어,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직경 십팔 센티미터짜리 화분이 가격이 이만 사천 원이다. 예, 공방 화분이, 아, 너무 가성비 좋죠.
예, 달래공방 원형 이만 사천짜리 위에 예, 요렇게 라피네 철화 올렸고요. 그리고 이 배불뚝이 직사각 예, 롱분이고요. 만 오천짜리인데 높이 십사 센티미터짜리 롱분 사이즈인데 요것도 우리 보미님이 찜해 놓은 아이예요. 예, 네 개인가 찜해 놓고 있는 그 화분 위에다가 음, 원숭이 꼬리 작지만 조그만 <laughs> 조금인데 어, 요거가 자라면서 아, 아래로 조금 늘어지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키운 큰 대품 보셔서 알겠지만 조금 자라면 어, 많이 늘어지기 때문에 미리 롱분에 앉혔고요. 조금 사이즈가 크다 싶긴 한데 여기 또 화산석을 빈 공간에 메꿔주고요. 미래를 생각해서 분갈이 안 하고 오래 키우라고. 예, 여기서 이제 그 두 아이 합식해 놨으니까 여기서 자구가 한 두세 개 함께 더 올라와 주면은 또, 어, 풍성한 그런 모습이 될 텐데, 예, 원숭이 꼬리도 이렇게 달래분에 심으니까 또 예쁜 것 같고요. 귀엽습니다. 네, 오똑하게 귀 두 개가 올라와 있는 것 같이 아직 어리니까 이렇게 늘어지지는 않는데 이 방울부, 방울토에 이렇게 또 그 뿌리를 내리고 나면은 성장 속도가 빠를 거기 때문에요. 굉장히 제가 키워보니까 빠른 속도로 성장했어요. 그러면 아래로 쭉 늘어지면 멋진 모습 되겠죠. 그리고 애플 캔디도 찜해놓고 있어가지고 분을 못 갈고 있다가 오늘 작업하면서 한꺼번에 했어요. 이거 신상화분 그 달래 미니롱, 예, 미니롱 사각분인데, 야, 예쁘다. 카키의 노랑은 역시 진리네. 카키의 노랑은 진리예요. 지금 가을철이라 갖고 아가들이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 요런 그 붉은 색깔, 오렌지 색깔 색든 아이들은 요 카키 색깔과 노랑이 만나 있는 카키의 노랑 화분에 올려주면 굉장히 잘 받고요. 물론 초록의 화이트, 파랑의 화이트들도 지금 가을에 식재하기는 딱 좋은 그런 화분이죠. 예, 붉은 톤이나 핑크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빨갛게 물든 아이를 올려주면 동색이라 가지고 그닥 어울지 않는데, 예, 색깔이 예쁘게 붉게 들어올 때는 대비색으로 진초록이나 청록, 코발트, 그 다음에 요런 카키색들이 대비색이 맞게 아이들을 빛나게 해주는 그런 컬러톤이에요. 그래서 화분이 화려한 것보다는 이 대비 색깔을 어떻게 맞추냐에 따라 갖고, 예, 여기 안에 있는 요 화분의 대비 색깔도 잘 어울려야 화분이 예뻐 보이듯이 화분, 그 화분 전의 컬러와 위에 올라간 식물의 컬러가 대비될 때 아주 최고의 예쁜 색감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올리니까 딱, 예, 사이즈도 맞고, 그래서 이 미니롱 만 이천짜리가, 미니롱 만 이천짜리가 쓰임 용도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져가서 소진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얼른 한 세트 가져가서 다 심고 또 재구매가 재구매가 많이 들어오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가 우리 달래 미니롱의 원형 그리고 사각 하나에 만 이천 원씩이에요. 아, 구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 십이 센티미터 만 이천 원인데 가성비도 좋고요. 손 안에 쏙 들어온 사이즈가 아주 쓰임새가 너무 좋고요. 베란다 언니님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리고 우리 보미님 찜해 놓은 신상 어, 레드 실버스타라는 그런 아이죠. 이번에 새로 나온 실버스타가 약간 은빛이 나는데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가는 실버스타가 있어가지고 두 아이씩이나 찜해갖고 아주 작은 쪼꾸미인데 만 원씩이나 했어요. 예, 요만한 쪼꾸미인데 육 센티미터, 뭐 오 점 오 센티미터 이 정도 나오는 쪼꾸미가 아, 가격이 신품이라고 만 원씩이나 했는데 두 아이 찜해가지고요. 요 작으니까 아, 귀염귀염한 우리 건희 미니분, 예, 건희 미니분에다가 심었는데요. 화이트에 올렸습니다. 빨가니까 코발트도 괜찮긴 한데 화이트, 예, 노랑에 저는 심고 싶었는데요. 우리 보미님 또 노랑 그닥 좋아하지 않으니까 그냥 화이트에다가 무난하게 식재를 했고요. 어, 요거 프릴전 있는 요거 네 개에 예, 만 오천 원이고, 요거보다는 그 단지 화분, 예, 단지 화분 네 개에 만 오천 원짜리 그거가 훨씬 괜찮겠다 싶었지만, 그건 지금 저희가 솔드 아웃 되고 없어가지고 있는 거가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뭐 또 네 개에 만 오천 원짜리 롱 스타일도 있기는 한데, 그거 롱보다는 요거 프릴 한 요런 아이가, 어, 창다육이들은 더 받는다 싶어갖고 요렇게 두 개를 귀엽게 식재를 해봤네요. 어, 요렇게 오늘 또 비 내리는 금요일인데요. 아, 배가 살살 고파지네. 점심시간이 다 돼가니까. 어, 요, 요렇게 우리 보미님 아가들 식재해서 작업해가지고요. 역시 그 스타들이 무대에 올라가면 빛이 나듯이 우리 아가들도 요렇게 단상 위에 올라가야 예뻐요. 그냥 바닥에다가, 어, 촬영하려고 깔았다가 보기 싫어가지고 제가 방송할 때 사용했던 요런 그 미니 테이블들 가져와가지고 딱 우리 보미님의 아가들만 요 한 세트 딱 맞춰갖고 앉혀놓고 요렇게 찍으니까, 아, 단상 위에 올라가니까 아가들이 더 예뻐 보이네. 오늘 우리 예, 보미님 아가들 보여드리면서 오늘 방울이 소소한 수다 여기까지 떨어보겠습니다. 비 내리는 십일월의 첫날인데요. 여러분들 비 내려가고 꾸물꾸물하고 기분도 예, 쫙 가라앉을 수 있는데, 아, 그래도 상쾌하고 예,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기 바랄게요. 여러분, 방울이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